농촌에서 읍내로 나가려면 거리에 따라 버스 요금이 천차만별이었는데요. 올해부터 전남 곡성에서는 단돈 1,000원이면 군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. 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장날이면 버스를 타고 시장으로 나가는 군민들. 하지만 많게는 8,000원까지 나오는 버스 요금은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. 읍내와의 거리에 따라 요금이 다르게 매겨졌기 때문입니다. 이에 곡성군은 농어촌 버스 단일 요금제를 올해부터 본격 시행했습니다. 거리에 상관없이 1,000원이면 어디든 이동할 수 있게 요금을 조정한 겁니다.
아니야, 2,550원 내고 다녔거든요, 곡성을. 그런데 이제 절반으로 1,000원 내니까 너무 <laughs> 이상해요. 너무 어깨가 괴롭죠. <laughs>
손실되는 금액은 군에서 부담하는 방식인데 농촌 단일 요금제 도입은 전남에선 처음이고 요금 면에선 전국에서 가장 저렴합니다. 1년에 80만 명이 이용하는 걸 감안하면 3억 원의 교통요금 절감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특히 아낀 교통비로 지갑이 열리면서 지역경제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
교통 비용이 줄어들다 보니까 버스 요금이 종전에 7,100원이었었는데 지금은 2,000원만 부담하고 나머지 5,100원으로 병원에도 다니고 병원에서 물리치료를 받고 나와서 약도 타고 그래서 그리고 또 그렇게 사용을 하고 남는 경우도 있고요. 또 교통비용 부담이 적다 보니까 읍내를 나오는 횟수가 늘고 그러다 보니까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예.
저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반응이 뜨겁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전라남도에서 처음으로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낙연 도지사님께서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고 저는 아마 이 성공한 그런 교통복지 모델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. 한 번 나올 걸 두 번 나오고 세 번 나오게 된다. 그만큼 교통비가 부담이었기 때문에 병원을 자주 가실 수 있고 또 시장을 자주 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한 거죠. 그래서 지역 경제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100원 효도 택시부터 1,000원 농어촌 버스까지 곡성은 지역의 활로를 대중교통에서 찾고 있습니다. CNB 뉴스 김현입니다.